어서 오세요. 찾으시는 것 있으세요?
친구 결혼식 때 입을 원피스를 사려고 하는데요.
이 꽃무늬 원피스는 어때요? 소매도 예뻐요.
너무 화려한 것 같아요. 좀 단정하면 좋겠어요.
그럼 이 물방울 무늬 원피스는 어때요? 한번 입어보세요.
그럴까요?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와, 길이가 딱 맞네요. 허리에 있는 끈도 묶어보세요. 더 예쁠 거예요.
예쁘네요. 그런데 가격이 비싸지 않아요?
비싸기는요. 세일 기간이라 저렴하게 팔고 있어요.
그럼 이걸로 할게요.
안녕하십니까. 덩어리 어학원의 이환성입니다. 십칠 다시 일 열일곱 번째 주제의 첫 번째 그림입니다. 친구식 결혼, 친구 결혼식 때 입을 원피스를 사려고 쫙 사려고 쫙 올라가 있죠, 그죠? 하는데요, 하니까 이, 이, 이게 introduction이죠, 뭐. 실제로 결과적으로 일어나는 건 이 부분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어, 이, 이 main body고 이 introduction이죠. Introduction은 기대어주고 anticipation 어주고 뒷부분은 확신어줘 self-truth로 줍니다. 한국말 생략 많이 된다 그랬죠. 한국말에서 생략. 친구 결혼식 때라는 말은 친구가 결혼식을 할 때 혹은 결혼식을 올릴 때를 줄임말입니다. 아시겠죠? 친구 결혼식 때는 친구가 결혼식을 할 때입니다. 사려고 하는데요는 하다에서 파생된 거죠. 그죠? 사려고 하다입니까? 사려고 하다인데 사려고 하는데요 했으니까 이 존댓말 쓴 거죠. 그죠? 근데 이 앞에 시도가 생략됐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대동사죠. 대동사. 하다는 대동사로 많이 쓰인다 그랬죠. 그죠? 영어의 do와 같이, 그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번역하면 I'd like to 뭐 하고 싶은데요, 뭐 뭐 하는데요. I'd like to buy a dress for my friend's wedding이죠. 물론 뭐 when, when으로 해가지고 할 수도 있지만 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죠. 이거 또 의미가 통하죠, 그지? I'd like to buy a dress for my friend's wedding. 자, 연습하러 갑니다.
아, 이, 이거죠. 자, 이, 간단하죠. 이거 자, 연습합니다. 하나, 둘, 셋.
친구 결혼식 때 입을 원피스를 사려고 하는데요.
하나, 둘, 셋.
친구 결혼식 때 입을 원피스를 사려고 하는데요.
하나, 둘, 셋.
친구 결혼식 때 입을 원피스를 사려고 하는데요.
이벌 그랬죠. 이벌. 비읍이 뒤로 가서 이벌 되죠. 하나, 둘, 셋.
친구 결혼식 때 입을 원피스를 사려고 하는데요.
하나, 둘, 셋.
친구 결혼식 때 입을 원피스를 사려고 하는데요.
두 번째 그림입니다. 두 번째 그림. 너무 화려한 것 같아요. 같아요. 티귿이 뒤로 가서 연음되죠. 그죠? 좀, 조금만, 좀, 조금, 좀 해도 되고, 조금 해도 되고, 조금만 해도 됩니다. 조금, 좀 단정하면 좋겠어요. 하고, 화려한, 단정하면 좋겠어요. 됐죠. 그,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이 뒷부분 히, 피치 높은 게 두 개가 왔잖아요. 그, 단정하면 좋겠어요. 쭉 왔잖아요. 그죠? 이 부분이, 이 부분으로 본론으로 볼 수 있고, 앞부분을 갖다가 뭐, 서론으로 볼 수 있죠. Introduction, 뭐, main body가 되는 거죠. 그리고 앞부분은 뭐, 뭐 같아요. 못마땅한 거죠. 너무, 너무 뭐뭐하다. 못마땅한 거죠. Disapprove 이거. 그리고 뒷부분은 확신을 주죠. Self trust 주죠. 같아요. 티귿이 아, 뒤로 가서 연음되고 같아요로. 좋겠어요는 히읗하고 기역하고 합쳐서 좋게 키역 발음이 나죠. 좋겠어요 되죠. 쌍시옷도 뒤로 가고요. 연음 잘해야 됩니다. 연음하고 피치하고 두 개 잘해야 됩니다. 말하자면 길이, 길이, 길이가 저 노래를 노래라고 하면 박자죠. 길이, 그 다음에 높낮이, 음정, 길이, 길고 짧은 거하고 높고 낮은 거하고 그걸 통해서 말을 하는 겁니다. I think it's too fancy, too fancy죠. 너무 화려한 것 같다. 이 부정적이죠, 그죠? I'd like to, to be neat. 좀 단정하면 좋겠어요, 그죠? 자, 연습하러 갑니다. 자, 이거, 이거죠, 그죠? 자, 하나, 둘, 셋.
너무 화려한 것 같아요. 좀 단정하면 좋겠어요.
하나, 둘, 셋.
너무 화려한 것 같아요.
좀 단정하면 좋겠어요.
하나, 둘, 셋.
너무 화려한 것 같아요. 좀 단정하면 좋겠어요.
하나, 둘, 셋.
너무 화려한 것 같아요. 좀 단정하면 좋겠어요.
좀, 조금, 조금만, 그죠? 자, 하나, 둘, 셋.
너무 화려한 것 같아요. 좀 단정하면 좋겠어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너무 화려한 것 같아요. 좀 단정하면 좋겠어요.
자, 세 번째 그림입니다. 와, 길이가 딱 맞네요. 허리에 있는 끈도 묶어보세요. 더 예쁠 거예요. 허리에, 허리에. 여기, 요, 요, 요 허리에 왔죠, 그죠? 그래서 여기 본론이고, 서론, 본론, 부연 설명. Introduction, main body, 그 다음 additional explanation. 양 처음과 끝은 감탄어조로 와우 했잖아요. Amazement. 그 다음 중간 부분은 확신어조. Self-trust. 가장 중요한 키워드 피치를 올리고 나머지는 연음으로 연습한다. 이, 이 키포인트입니다. 이게. 그죠? 이, 이렇게 해야지만 사람 말을 하는 겁니다. 말을 대화 conversation 하는 겁니다. 다 말을 하는 게 conversation 하는 겁니다. Wow, the length is just right. Tie. 묶는다는 거죠. Tie the straps on your waist. 허리에 있는 끈을 묶으, 묶으라는 거예요. 허리에 있는 끈 도니까 to 들어갔죠. 그죠? 도, 뭐뭐도 additional. It'll be prettier, prettier. 그죠? 더 예쁠 거예요. 입어보세요. 고급스러워 보이는. 와, 길이가 딱 맞네. 이거, 이거 합시다. Selection. 자, 와, 길이가 딱 맞네요. 하나, 둘, 셋.
와, 길이가 딱 맞네요.
하나, 둘, 셋.
와, 길이가 딱 맞네요.
딱, 딱이라 완전 맞네요. 와, 완전이란 말입니다. 딱, 완전. 길이가 완전 맞네요. 길이가 딱 맞네요. 하나, 둘, 셋.
와, 길이가 딱 맞네요.
허리에 있는, 허리에 있는 끈도 묶어보세요. 묶어, 쌍기역이 뒤로 갑니다. 묶어보세요. 하나, 하나, 둘, 셋.
허리에 있는 끈도 묶어보세요.
하나, 둘, 셋.
허리에 있는 끈도 묶어보세요.
더 예쁠 거예요. 하나, 둘, 셋.
더 예쁠 거예요.
하나, 둘, 셋.
더 예쁠 거예요.
자, 전체 합니다. 전체. 하나, 둘, 셋.
와, 길이가 딱 맞네요. 허리에 있는 끈도 묶어보세요. 더 예쁠 거예요.
하나, 둘, 셋.
와, 길이가 딱 맞네요. 허리에 있는 끈도 묶어보세요. 더 예쁠 거예요.
하나, 하나, 둘, 셋.
와, 길이가 딱 맞네요. 허리에 있는 끈도 묶어보세요. 더 예쁠 거예요.
자, 네 번째 그림입니다. 네 번째. 예쁘네요. 그런데 가격이 비싸지 않아요. 했죠. 예쁘네요 올라갔고 비싸, 어, 비싸지 않아요 하고 올라갔죠. 그죠? 근데 이거 보면은 정, 정말 하고 싶은 말은 무슨, 무슨 어디입니까? 뒷부분이죠. 예쁘, 예쁘네요는 그냥 뭐 맞장구 치는 거죠. 그죠? Response 하는 거죠. 그냥. 그러니까 예쁘네요. Amazement 감탄어조고 뒷부분은 비싸지 않아요 하고 걱정하는 거죠. Apprehension 어조죠. 이제 이, 이거는 경험적으로 이렇다는 말입니다. 경험적으로. 제가 쭉 몇 년간 이 피치 분석을 해보면은 한국말이든 영어든 간에 마찬가지입니다. 한국말은 특히 그, 그 사실은 영어보다도 어떤, 어떤 문자, 어떤 말보다도 소리를 갖다 다양하게 낼 수 있는 게 하, 하, 그 한국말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말하고 영어하고 높은 피치가 오는 거는 딱 정해져 있습니다. 제가 요거 경험적으로 찾아낸 거예요. 키워드, 키워드, 키워드입니다. 키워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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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워드는 중요한 핵심 단어죠. 피읍, 피읍은 뭡니까? 영어의 P죠. 그 티귿은 뭡니까? 영어의 T죠. 키읔은 뭡니까? 영어의 K죠. 시옷은 뭡니까? 영어의 S죠. 히읗은 뭡니까? 영어의 H죠. 그럼 치읓은 뭡니까? 영어의 씨에이치죠. 자, 앞에 요 세 개는 파열음이라 합니다. 참았다 팍 터지는 소리입니다. Stop sound입니다. 시옷하고 히읗은 마찰합니다. 소리가 미 마찰하는 거예요. 바람, 바람이 나무, 나뭇잎하고 싹 마찰하잖아요. 그거 마찰음입니다. 치읓은 파찰음이라는 말입니다. 치읓은 파열음과 마찰음을 합쳐놓은 게 치읓, 저, 파찰음입니다. 하여간 요런, 요런 자음 플러스 자, 요런 자음을 가진 키워드가 피치가 높은 게 옵니다. 이 경험적으로 찾아낸 겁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그 중에서도 치읓 발음 있잖아요. 친구 같은 거. 친구 같은 건 굉장히 많이 친구, 추천, 칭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단어들은 피치가 많이 옵니다. 물론 어떤 그 문장 안에서 중요한 키워드가 돼야 됩니다. 친구라 해가지고, 친구라 해가지고 모든 문장에서 키워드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아시겠죠? 그 문장에, 그 문장들의 키워드가 되고 요런 자음이 있으면은 주위에 높은 피치가 온다고 알고 있으면 그런 요령이 있으면은 훨씬 발음하기에, 발음한 발성 연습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It's pretty, but isn't it expensive? 그죠? 예쁘네요. 가격이 비싸지 않아요? 부정어문으로 물어본 거죠. <clears throat> 자, 연습하러 갑니다.
쭉 늘어뜨리면은 이, 이, 이거죠. 자, 안 내요 할 때 히읗 발음 못합니다. 히읗 발음 안 하고 어떻게 됩니까? 아, 아, 안아요, 네, 안아요. 히읗 발음 못하고 아, 니은이 들어가서 아나요, 아나요, 아나요입니다. 아나요. 가격, 기역이 뒤로 가서 가격입니다. 가격이. 자, 전체 하나, 둘, 셋.
예쁘네요. 그런데 가격이 비싸지 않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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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세요. 찾으시는 것 있으세요?
친구 결혼식 때 입을 원피스를 사려고 하는데요.
이 꽃무늬 원피스는 어때요? 소매도 예뻐요.
너무 화려한 것 같아요. 좀 단정하면 좋겠어요.
그럼 이 물방울 무늬 원피스는 어때요? 한번 입어보세요.
그럴까요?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와, 길이가 딱 맞네요. 허리에 있는 끈도 묶어보세요. 더 예쁠 거예요.
예쁘네요. 그런데 가격이 비싸지 않아요?
비싸기는요. 세일 기간이라 저렴하게 팔고 있어요.
그럼 이걸로 할게요.